안녕하세요, 폴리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진짜 복장에 신경 쓴 날이에요. 왜냐면 저희 엄마가 이번 주 생신이세요. 그래가지고 이모들 모시고 식사를 지금 하러 가는데, 아시죠? 그 친척들 이모들 약간 말씀 많으신 분, 용이가 이랬다 저랬다, 뭐 옷을 어떻게 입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좀 못 보시던 룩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. 그냥 블랙 코트에 오르백. 그냥 단정하면서도 뭔가 튀는 이모님들이 못 본 감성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? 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날이 꽤 추운데 괜찮습니다. 제가 너무 지금 준비를 하고 지금 니트에 제가 좋아하는 그 집업 니트를 하나 더 입고 잠가야 될 것 같다. 춥다. 어차피 차를 타고 이동을 하니까 오늘 잘 다녀오겠습니다.